네, 먼저 왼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네, 오른쪽도 함께 봐주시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네, 좋습니다. 다시 한번 가운데 봐주시고요.
여배우로서 또 어떻게 보면 좀 정점을 찍어본 건데 뭐 상이 전부는 아니지만 배우로서 좀 다음 목표는 좀 어떻게 잡아야 될까라는 뭐 생각도 한번 해보셨을 것 같은데 뭐 그런 게 있으시다면 궁금합니다.
그 상이 연기의 완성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과정에 힘내라고 주신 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<laughs> 완성은 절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나아가는 중이고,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상을 받았을 때 작품을 하고 있고 현장에 있다는 게 참 좋더라고요. 같이 축하를 받으면서 정말 배우는 혼자 있으면 정말 불완전하고 미완성의 존재거든요. 모여 있을 때 그게 완성이 될 수 있는 존재여서 현장에 있는 게 오히려 제가 막 우왕좌왕하지 않고 마음을, 나는 현장에 있는 사람, 내가 이게 이 일을 하는 거지, 현장에서 연기하는 사람이지, 이런 걸 되게 더 체감하게 해줘서 좋은 것 같아요.